아, 자연의 큰 혜택인 가을을 맞아서 이렇게 뜻깊은 론볼, 론볼 대회가 열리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장애인 론볼 연맹 김영두 회장님과 임원진들 그리고 이렇게 많이 대회에 출전해 주신 선수단 여러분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올립니다. 내빈들께서 많이 오셔서 축하해 주시는데 내빈들께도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론볼은 저는 사실 잘 모르지만 굉장히 이렇게 하시는 걸 보면 어떤 정교한 전략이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잘 맞춰야 하는 훌륭한 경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께서 기량을 많이 갈고 닦으셨을 대회를 통해서 준비된 실력 잘 발휘하셔서 좋은 성과를 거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론볼을 사랑하시는 우리 선수단 여러분들끼리 친목도 잘 도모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용인특례시 선수단 많이 어, 이번 대회에 출전해 주셨는데 감사하고요. 여러 고장에서 많이 오셨습니다. 우리 이웃도시에서도 많이 오시고 서울에서도 오시고 또 좀 멀리 충청북도에서도 오셨습니다. 각 고장에서 오신 선수단 여러분 환영의 인사드리고 감사의 뜻도 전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좋은 대회를 아, 준비해 주신 김영두 회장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고 우리 시도 어, 예산 지원을 통해서 적극 응원을 하고 있습니다. 과분하게 제게 감사패를 주셨는데요. 감사, 어, 편안한 환경에서 론볼을 통해서 건강 증진하시고 행복한 삶을 영위하실 수 있도록 시도 응원하고 예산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기장이 그래서 내년에 예산을 더 확보해서 화장실도 좀 개선하고 해서 시설 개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